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백산입니다. 그동안 제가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왔다면 오늘은 special track처럼 그림을 그릴 때 멘탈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해요. 저는 거의 입시미술을 포함으로 십 년 정도의 기간 동안 그림을 그려오고 있어요. 그동안 제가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쭉 그림을 그리며 정신력을 길러왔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언제 가장 그림 그리는 게 힘드신가요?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할지 막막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림이 안 따라와줄 때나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반응이 없을 때, 그리고 잘 늘지 않는데 주변 사람은 너무 잘 그리고 심지어 나보다 늦게 그림을 시작한 사람들이 훨씬 잘 그리는 것을 발견할 때 많이들 멘탈이 파사삭 부서지지 않나요? 전 일단 멘탈이 부서지면 그동안 그림을 어떻게 그렸지? 라는 생각이 들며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선 하나 긋는 것도 이질감이 느껴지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림이 안 그려지고 결국은 슬럼프라는 상황까지 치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걸 계속해서 겪다 보니 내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시작한 것이 첫 번째로 그림이 느는 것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자. 자신의 실력이 느는 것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나는 내 그림은 맨날 매분 매초 보고 있으니 실력이 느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다 보니 난 실력이 왜 안 늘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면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에게 내가 실력이 늘고 있다는 것을 확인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두 가지의 방법을 써요. 첫 번째론 처음 완성을 해본 그림과 비교. 두 번째론 매일매일 완성되는 작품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두기. 첫 번째론 과거의 그림과 현재의 그림을 같은 선상에 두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 두 그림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내가 얼마만큼 실력이 늘었는지를 더 강하게 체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비교를 해보면 와, 몇 년 만에 이렇게 늘어있네? 하면서 자신을 칭찬하게 되고 자존감을 높여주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완성한 작품들은 한 번에 비교하여 볼 수 있도록 정리해두는 것을 추천해요. 저는 매일매일 그림 그리기 챌린지를 하다 보니 그림 이름에 날짜를 붙여 블로그나 컴퓨터 폴더에 정리를 해둬요. 그러면 내가 매일 조금씩이라도 느는 게 보여요. 저는 한 달만 정리를 해놨을 때도 첫날과 마지막 날에 그림 퀄리티 차이가 달라져 있는 것을 보고 너무 미미해서 느끼지 못한 실력 향상이 바로 보여서 엄청 도움이 되었어요. 이렇게 계속 자신에게 너 계속 성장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부둥부둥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시험 점수처럼 점수가 시각적으로 바로 보이는 게 아니다 보니 눈으로 직접 실력이 오른 것을 확인시켜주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다음 추천드릴 방법은 자신이 얼마만큼의 노력을 했는지 기록을 해둬라. 내가 매일매일 열심히 했다라는 증거를 계속해서 기록해두세요.
제가 자꾸 앞에서도 그렇고 기록해서 그것을 보는 걸 선호하는데 제 성향이 정확한 결과가 기록으로 나와 있어야 머릿속에서 인정을 해주거든요. 땅땅! 그래, 너 이 퍼센트 정도 성장했음을 인정한다. 이렇게? 아무튼 기록하는 걸로 가장 좋은 예는 타이머를 측정하고 그걸 기록해두는 거예요. 저는 포토샵 작업 타이머라는 Twitter에서 공유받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 사용해요. 그리고 타이머 스터디에 참여해서 구글 시트에 쫙 정리해둬요. 그러면 자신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작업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이만큼 했다는 걸 알 수 있으니 그에 따른 자존감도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작업 시간이 부족한 것이 보이면 더 노력을 하게 되는 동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체력을 길러라. 정신력은 체력에서부터 온다. 제가 이것을 확 느끼게 된 계기는 미생이란 작품을 아시나요? 거기서 한 명대사가 나옵니다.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라. 이기고 싶다면 너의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라. 정신력은 체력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된다. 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예전에는 운동하라 하면 엥 싫어 하고 넘겼는데 이십 대 중반이 되면서 체력의 한계가 자꾸 찾아오고 정신력으로는 앉아있기 힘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느끼게 된 거죠. 체력이 없으니 빨리 내 몸이 편해졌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인내심도 떨어지고 아무것도 다 필요 없는 지경에 다다르게 된다는 대사를 몸소 경험했어요. 체력이 없으면 그림을 왜 못 그리지? 이걸 어떻게 해야 잘 그릴 수 있을까? 라는 고민조차 피곤하고 포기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 계속 우울한 생각은 찾아오지만 변화할 힘이 없으니까요. 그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해줘요. 그리고 성취감을 느끼게 되고 운동을 하러 나가거나 몸을 일으키면서 리프레시도 되는 거죠. 운동이 어렵다면 가벼운 산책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어렵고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경쟁자가 아닌 롤모델을 찾아라. 경쟁자는 물론 동기부여를 하게 만들고 나태해진 나에게 압박을 줄 수 있는 존재죠. 하지만 멘탈이 무너지는 상태에서 그런 존재를 데려온다? 이건 자신을 더 갉아먹는 행위예요. 하지만 롤모델은 조금 달라요. 롤모델은 나와 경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멋있는 사람이고 나도 저렇게 되고 싶고 보고만 있어도 동기부여가 되는 존재이죠. 멘탈 관리가 힘들 땐 롤모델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굳이 사람을 찾을 필요는 없어요. 같은 업계의 사람일 필요도 없어요. 한 명일 필요도 없어요.
저는 그림 작업하면서 아무 유튜브나 틀어두는데 그러다가 어떤 분의 브이로그가 떴어요. 근데 그분이 인생을 너무 열심히 살더라고요. 그걸 보자마자 와, 나도 저렇게 열심히 살고 싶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즐겁고 재밌어 보이네? 나의 롤모델로 삼아야지 하고 그 사람처럼 따라서 열심히 살아봤어요. 그것만으로도 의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전 웹소설 보다가 엄청 멋있는 캐릭터가 나와서 그 캐릭터를 롤모델로 삼은 적도 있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저의 롤모델이 되기도 했고요. 자신이 그냥 멋있어 보이고 그 사람처럼 한번 으쌰으쌰 하고 싶다 하면 바로 롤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론 이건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지만 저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인데요. 힘들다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려라. 내가 그냥 기계가 되는 거죠. 아, 힘들고 지친다. 나 왜 못 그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입력되잖아요. 그냥 지워버려요. 머릿속에서 쏙 뽑아서 꾸깃꾸깃해서 집어 던져버리고 그냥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작업 완성해라 만 입력해요. 그럼 그대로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아, 힘들다 라고 머릿속에서 다시 떠오르려고 하면 히읗이 나오기도 전에 다시 지워주세요. 히! 할 때. 아시겠죠? 이게 정신적으로는 좋을지 안 좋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 추천은 못 드리겠는데 저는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하면 어느 순간 부정적인 생각을 한 것을 잊고 습관처럼 그림을 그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림 그리면서 멘탈이 부서지고 슬럼프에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눈이 높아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의 실력은 삼십 퍼센트인데 에스엔에스나 주변 매개체에서 보여주는 멋진 작품들을 보고 눈이 높아져 버린 거죠. 그럼 내 눈이 만족하는 실력은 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십 퍼센트나 낮은 내 그림이 못 그린 그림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내가 실력을 사십 퍼센트로 올린다고 해서 이 불안이 없어질까요? 아니에요. 눈이 높아지는 속도는 더 높아요. 이미 내 눈은 더 높은 실력의 그림을 원하고 있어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면 이 굴레의 무한반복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존잘님들은 다 자신의 그림에 만족하실까요? 우리 눈으로 봤을 땐 그렇게 잘 그렸는데. 하지만 그 작가님들도 다 우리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것과 싸우고 있어요. 그냥 저희는 평생 이 고민과 맞서 싸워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린 이 평생 싸울 친구들을 이겨낼 수단들을 만들어 놔야겠죠. 그림이 아닌 다른 취미를 만드는 것도 좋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잊을 수 있거든요. 사람은 타고난 좋은 멘탈은 없어요. 좀 더 많은 시간과 충분한 노력으로 갈고 닦아서 만들어진 것 뿐이에요. 그러니 우리도 함께 이 열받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이겨내봐요. 우리 함께 건강한 그림 그리기를 해봅시다. 아자아자 화이팅이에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안녕!